오늘은 행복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준비한 설교를 잘 전해야 될 텐데요. <laughs> 네, 오늘은 어, 특별히 가정의 달이죠. 오월 달은 화목한 가정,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는 달인데요. 우리나라 학생들의 행복 지수가 오이시디 국가에서 계속 계속 꼴찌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행복의 조건을 무엇이라고 생각하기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초등학생 사십삼 점 육 퍼센트가 육 퍼센트와 중학생 이십삼 점 오 퍼센트가 화목한 가정을 행복의 조건으로 잡았습니다. 반면 고등학생은 십구 점 이오 퍼센트가 무엇이었을까요? 일 등을 차지했는데요. 돈입니다. 네. 첫 번째로 선택을 했고 화목한 가정은 십칠 점 오 퍼센트로 삼 위에 머물렀습니다. 화목한 가정에 밀린 가치가 바로 돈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행복의 조건은 바로 무엇입니까? 성경은 자신의 행복과 존재의 의미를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진정한 행복의 조건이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배경을 살펴보면 오늘은 본문 이십육 장을 읽었는데 창세기 이십오 장 후반부에서 에서와 야곱이 쌍둥이 형제가 태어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누군지 알죠? 창세기의 가장 중요한 족장 시대를 여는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죠? 이삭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이걸 모르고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고 이삭의 아들 둘이 있는데 둘이 누구예요? 쌍둥이 에서와 야곱입니다. 오늘 그 에서와 야곱이 태어난 그 다음 장을 오늘 읽었는데요. 이 야곱과 에서는 사이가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그쵸. 그런데 왜 나빠졌을까요? 이때 당시 고대 문명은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였는데 에서가 일을 갔다 와가지고 배고팠는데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바로 팥죽이었죠. 그런데 이 야곱이 팥죽 한 그릇을 주고 장자의 명분을 에서 형에게 팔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장자의 명분의 축복을 받은 자가 야곱이 되었죠.
이 부분만 봐도 우리네 가정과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형제 자매들이 사이가 안 좋고 어, 둘이 혹시 형제 자매가 사이가 좋으면 찐친이 아니라고, 찐 자매와 찐 형제가 아니라고 놀리기도 합니다. 이삭의 가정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 이후에 이 가정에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이십육 절 일, 이십육 장 일 절에 흉년이 들었다라고 기록하는데요. 이 본문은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똑같은 사건이 이십육 장에 나옵니다. 아브라함도 기근이 들어서 이주를 하는데 십이 장에 나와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은 아브라함이 등장하는 장인데 소명을 받은 장이죠. 성경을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나누고 십이 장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구분을 질 수 있어요. 그럼 창세기 십이 장이 되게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한 장이죠. 그래서 성경 전체에 획을 긋는 장인데 이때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고 아브라함이 주님께 부름을 받고 나아가는데 오늘과 같이 흉년이 들어요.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복의 근원으로서 축복을 받고 그 계시를 받은 다음 이삭을 통해서 다시 축복을 해주겠다는 본문이 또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 오늘 이십육 장과 십이 장은 쌍둥이 장이에요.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잘 알아야 되는 거죠. 이삭은 이 흉년이라는 현실을 어떻게 이겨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보세요. 아브라함 때의 첫 흉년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들었어요. 그 이후에 이삭이 하나님께 이 축복의 말씀을 다시 받을 때에 흉년이 들었는데 어디로 가요? 그랄로 갑니다. 그랄로 가서 거기를, 어, 거기에 왕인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는데요. 흉년이 들어 어려운 상황이 생기는데 그 어디에도 순종의 사람 이삭이 기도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이삭은 바로 먹을 곳이 있는 곳, 내가 현실 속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장으로서의 이삭이 당연한 선택이었겠죠. 일 절에서 본 바와 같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때에 이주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아주 극심한 흉년이 들었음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쩔 수 없는 현실 속에서 하기 싫은 결정을 할 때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성도는 현실을 반드시 직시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만을 바라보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성도의 행복의 조건은 무엇이냐면 현실만이 아니라 바로 신실입니다.
엔터, 엔터, 엔터 쳐주세요. 네, 현실만이 아니라 신실입니다. 현실만을 바라본 그때에 하나님은 이삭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블레셋 그랄에 머물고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합니다. 그림을 잠깐 볼게요. 블레셋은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가는 길목에 있습니다. 이곳은 이 밑으로 내려가면 애굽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가나안이죠. 이 블레셋이라는 곳은 애굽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거예요. 이곳은 곡창지대로서 아브라함 때 창세기 십이 장에서 기근이 들었을 때 똑같이 머물렀던 곳입니다. 그 하나님은 애굽으로 가는 도중에 이삭을 막아섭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현실만을 바라보고 있던 이삭에게 신실한 하나님의 의지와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을 다시 말씀하고 있어요. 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이삭에게 같이 줍니다. 우리 성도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신실하게 약속을 기억하시고 지켜주시는 주님이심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과 똑같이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현실적인 감각으로 기근을 피하여 블레셋으로 도망갑니다. 아브라함도 흉년이 들었을 때 똑같이 행동하죠. 이는 무엇을 말해주나요? 성도는 현실만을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대목은 흉년이 들자마자 하나님께서 나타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도 삶에서 위기가 나타날 때 왜 하나님은 이 위기를 빨리 알, 알고 있으면서 왜 이 위기를 우리가 겪게 하시는지 여러분들이 항상 힘들어할 것입니다. 흉년이 들어 이삭이 액션을 취한 다음에 하나님은 나타나서 말씀을 하시죠. 항상 우리가 고난 중에 주님은 좀 기다렸다가 말씀하시는 경향이 있으세요. 그분은. 왜일까요? 왜 인생의 위기가 닥쳤을 때 하나님은 꼭 기다리셨다가 나중에 등장하시는 걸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위기의 순간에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숙해 가도록 기다리십니다. 신실한 하나님을 믿고 행동하기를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성도는 현실을 바라보고 행동할 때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매번 순간순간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실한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교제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배를 타본 적 있나요? 배멀미는 정말 고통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배멀미를 이겨내는 방법 중 하나는 움직이지 않는 물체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바닷물을 보면 더 배멀미가 심해지죠. 멀리 움직이지 않는 섬이나 고정된 것을 바라보면 이 고-, 배멀미가 점점 점점 사그러들죠. 인생의 풍랑이 칠 때 그 현실만을 바라보면 우리는 여지없이 몸과 마음이 다 힘들어지고 무너집니다. 거센 풍랑에도 움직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인생의 평안, 행복이 우리 마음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성도에게 행복의 조건은 홀로 서기가 아니라 함께 하기입니다. 삼 절에 다시 보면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라고 말씀합니다. 삼 절에 거류하면이라는 말씀은 조건이 아니라 명령으로 해석됩니다. 이 원문을 보면 명령형인데요. 이는 선택이 아니라 순종해야 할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명령을 우리에게 하신 이유는 우리가 가게 될 행복의 여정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삭에게 말씀하셨던 약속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복을 이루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것을 또 하나 발견하는데요. 복이라는 것은 흘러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하나님이 우리로 이웃과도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복의 근원, 복의 통로라고 항상 말씀하시죠. 복의 통로는 나를 통해서 복이 지나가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복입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풍요로워지는 것을 여기에서 복이라 하지 않습니다. 내가 잘 먹게 되면, 잘 살게 되면 내 이웃도 잘 먹고 잘 살게 되는 인생이 되는 것이 바로 복의 근원, 복의 통로로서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변에, 내 주변에 너무 힘든 사람이 많아요. 그러면 누가 문제일까요?
어, 내가 문제죠. 저는 그래서 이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저는 잘 모르겠는데 내 주변에 모든 사람이 다 잘 살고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해요. 그 기도를 한 뒤로부터 정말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잘 되더라고요. 그런데 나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통로로서 <laughs> 사용되니까. 그 다음에 주님께서 어떤 행복을 주시냐면 주변을 통해서 기쁨이 저에게 더해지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청년부가 오래전부터 전 잘 모르겠지만 사랑의 쌀 나눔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우리가 쌀 나눔을 광고로 하면서 우리가 이 쌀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이웃들에게 쌀을 함께 나눠주는 활동을 하는데요. 이 쌀 나눔을 우리는 왜 할까요? 이웃과 함께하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이웃을 도우면 얼마나 돕겠습니까? 그분을, 그 이웃들을 완전 부자가 되게 할 수도 없고 가난해서 우리가 구제할 수도 없고 그분들을 우리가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게 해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작은 쌀을 나누는 이유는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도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그 의미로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함께하는 성도는 복을 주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함께하기입니다. 성도는 홀로서기를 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복의 통로가 아닙니다. 인생은 혼자 감당하기가 너무 벅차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정도 주시고 또 자녀도 주시고 또 우리 이 한몸 공동체처럼 성도들도 함께 교회 공동체를 함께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함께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을 코로나 시대에 여러분들 너무 절실히 깨닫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몸 공동체 여러분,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그 신실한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도 복의 통로로서 이웃과 함께하는 귀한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행복의 조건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십육 장 구 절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생각, 네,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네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이삭을 가만히 보면은 굉장히 소심한 사람 같아요. 근데 아브라함 역시도 똑같이 사래 아내를 누이라고 하여서 큰일 날 뻔한 일이 있어요. 사람은 하루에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답니다. 여러분, 오만 가지 생각을 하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죠? 그게 진짜로 오만 가지 <laughs> 생각을 한대요. 그런데 그 중에 사만 구천 가지가 부정적인 생각과 절망의 생각이라고 합니다. 많은 생각은 우리에게 행복을 안겨다 주지 못합니다. 이삭은 바로 앞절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에 그랄에 거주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바로 순종하여서 그랄에 거주한 다음 바로 어떻게 했어요? 자기 생각에 두려움이 찾아왔어요. 그렇게 순종을 잘하는 이삭이 바로 자동적으로 한 것이 무엇이냐면 현실 앞에서 바로 자기 생각대로 행동했다는 거예요. 창세기 이십육 장 구 절 말씀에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내 생각, 그 오만 가지 생각에 사로잡혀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으로 사로잡힌다는 거예요. 이삭이 엄청 순종하는 멋진 사람이라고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죠. 그러나 이 본문만 봐도 이삭이 그렇게 멋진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아내를 일단 팔았잖아요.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 보기 힘들잖아요. 근데 이삭은 오늘 말씀에 그렇게 나오죠. 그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입니다. 순간순간 위기가 닥치자 현실을 바라보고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한 번에 믿음이 좋아지질 않아요. 우리가 보통 믿음이 없어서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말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믿음이 약해서요 라고 <laughs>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아예 없는 거잖아. 근데 약한 거는 우리가 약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신앙이라는 시작과 끝 사이에 믿음의 경륜, 믿음의 과정 속에서 이삭같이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를 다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계속 우리가 죽을 때까지 시작을, 시작을 기점으로 계속 성장하고 자라야 합니다. 이삭은 어땠는지 함께 볼게요. 모리아, 모리아산에서 번제물이 되려는데도 부모님께 순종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아브라함이 죽었어요. 이십육 장에는 이미 전에 죽었어요. 그래서 부모의 신앙이 아니라 이제는 이삭을 하나님과 일 대일로 만나서 그 신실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 장면이에요.
창세기 십이 장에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다음, 믿음을 받은 다음 이러한 똑같은 사건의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이 훈련해 가십니다. 이삭도 오늘 아브라함이 죽고 에서와 야곱이 태어난 다음 하나님께서 일 대일의 관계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인생의 훈련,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 단계 한 단계 믿음을 성숙시켜 가십니다. 오늘 이삭은 생각보다 굉장히 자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었어요. 우리의 생각은 생각보다 객관성이 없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이 잘 말해주는데요. 창세기 십오 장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십 년이 지나도록 후손이 없었어요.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인데 그 아들을 통해서 내가 모든 민족을 축복하겠다라는 약속을 주셨는데 지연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약속의 말씀이 계속 지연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충성스러운 자기 종을 상속자로 삼겠다고 했어요. 아들이 안 생기니까. 그리고 사래는 또 어떻게 했냐면 잉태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으니 기다리기보다는 인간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을 통해서 자식을 얻기를 갈망하게 됩니다. 사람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앞지른 전형적인 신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를 인간의 이성으로 대체코자 하는 인본주의적 발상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자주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요. 사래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여종 하갈을 취할 것을 강권해요. 여보, 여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축복을 주셨는데 그건 나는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자로 언약의 후손을 삼으시겠다고 십오 장 사 절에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당신 몸에서만 나오면 되잖아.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여, 여보 여보, 내가 불임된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 라고 얘기했으면 아브라함이 어땠을까요? 너무 타당성이 있잖아요. 따라서 자신의 몸종을 통해서 자식을 얻는 것이 사래는 지연되는 약속의 말씀을 이길 수 있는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당시 풍습으로도 이런 행위가 전혀 부도덕한 일이 아니었어요. 내가 애를 못 가지면 내 몸종이 대신 애를 낳아줄 수 있는 당연한 일들 행위를 할 수 있었던 그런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짜라는 말을 오해했을 수 있습니다. 그 생각에 사래는 계속 사로잡힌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싶고 듣고 싶은 것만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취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어 주셔야 한다고 굳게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고 그 말씀대로 행해야 합니다. 부분적으로 말씀을 알고 단편적으로 행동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 아니겠죠. 사래가 오해하고 있었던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성경에 아브라함과 사래 부부를 통해 날짜라는 말씀까지 주셨어요. 창세기 십칠 장 십육 절, 십구 절, 이십일 절에 십팔 장 사 절, 이십일 장 일 절에 정확히 사래를 통해서 아이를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래는 뭐만 들었어요? 아브라함에게 날짜라는 얘기만 계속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내 생각, 내가 보고 싶은 말씀, 듣고 싶은 말씀만 취해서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모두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혹 계속 실수를 반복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을 성경에서 자세히 보면 엄청 실수투성이었어요. 이분들은 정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기에 너무 부끄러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믿음의 사람으로 굳건하게 세우는 장면을 우리가 마지막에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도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고 내 생각대로 행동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끝까지 이끌어 가십니다. 이삭과 아브라함을 이끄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의 행복의 조건은 첫 번째로 뭐였죠? 현실만이 아니라 신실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홀로 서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기입니다. 그러므로 복의 통로로서 이웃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로 사는 삶입니다. 이를 정리해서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바로 성도의 행복의 조건이 됩니다. 언약과 하나님 나라라는 책에서 김성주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도는 하나님과의 의존적 관계가 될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행복과 존재 의미를 누릴 수 있다. 이 관계는 말씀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 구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말씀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서 믿음이 더욱 성숙해지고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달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